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자, 턱 당기고 one two one two one two, 턱 당기고 돌아. 다시 돌아. 자, one two. 큰 주먹 안 돼, 큰 주먹 안 돼. 짧은 주먹. One two one two.
세상에 도전하는 게 어려울지라도 함께해 줄 우정을
자, 잽. 잽만. 앞손 잽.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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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잽, 잽. 앞손. 가드 똑바로 하고 턱 올리면 안 돼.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자, 오늘 배운 타이슨 빠져. 시작. 자, 뒤로 빠지고 다시. 자, 마지막에는 카운트 날려봐. 얼굴 카운트로. 모션 주고 주고. 빵, 좋아. 자, 한 소리. 자, 오늘 배운 카운트. 자, 모션 주고 시작.
자세 낮추고 한 번, 두 번 속이고, 그렇지. 빵, 빵, 빵. 자, 다시 한 번 속이고. 자, 자, 뒤로. 자, one, two, three, four. 들어가면서 one, two. 좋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one, two, one, two. 오케이. 내려와. 다시 올라가. 다시 내려와. 다시 올라가. 내려와. 자, 두 칸. 두 칸 올라가. 빠르게. 자, 내려와. 두 칸. 다시. 빨리. 그렇지. 빨리. 그렇지.
콩현수가 이 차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차. 오야. 예. 오! 오! 오!